안녕하세요. 빵, 빵, 이 여러분, 코너입니다. 와, 오늘 이 너프건을 변신시켜라 이 너변신 코너는 이제 처음으로 권총을 변신을 시켜볼 건데요. 사실 여러분, 그동안 저희가 이 너프건을 변신시켜 보겠다고 막 분리하고 막 옆에 막 장착하고 막 부품도 안 와가지고 막 망한 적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. 하지만 이거는 정말 역사상 너무 쉽고 진짜 너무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께 오늘 변신시켜볼 이 너프건을 소개를 드리자면 바로 좀비 스트라이크 더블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요 더블 스트라이크를 바로 변신을 시켜볼 건데요. 우선은 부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죠. 부품도 사실 뭐 거창하게 막 카메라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에 막 진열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부품이 하나거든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 부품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앞에 이제 꽃이 막 그려져 있습니다. 꽃 문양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아주 진짜 멋있는 이 앞 총열 부분인데요. 요 녀석을 이 더블 스트라이크에 바로 장착을 할 겁니다. 아마 변신하는데 제 생각에는 정확히 한 4.2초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. 자, 여러분 그럼 바로 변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먼저 여기 보이시는 요거를 딱 맞게 여기에 싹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변신 끝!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이게 저는 이거를 구매할 때 사실 이 더블 스트라이크를 분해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장착을 하고 다시 나사를 조여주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끼우는 겁니다. 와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어떤가요? 약간 제가 보기에는 이건 진짜 오버워치의 맥크리 권총과 정말 똑같이 생긴 것 같거든요.
석양이 진다.
따다다다당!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에 총알을 넣는 것도 굉장히 간편합니다. 그냥 여기 총알을 이 앞 구멍에다가 똑같이 꽂아주시면 돼요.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운데 딱 총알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발사. 아도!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멋있게 쓰고 싶으면 이제 옆구리에 딱 차고 있다가 하면서 딱 악당이 나타났다 하면은 그냥 바로 꽂은 다음에 꽂아? 아, 다시 딱 멋있게 뽑아준 다음에 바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. 아, 한 네 바퀴 돌려. 네 바퀴 돌린 다음에 그냥 바로 탁 잡고 그냥 발사 팡! Game over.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네, 여러분 그렇게 해서 <laughs> 오늘 너변신은 <laughs> 이렇게 끝입니다. 요거 가격은 되게 이제 저렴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더블 스트라이크만 있으면 요거 충분히 가능하고요. 아마 다음 너프건을 변신시켜라 해서 변신할 권총은 바로 해머샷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요 해머샷을 제가 아주 멋있는 키트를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이 너프건을 변신시켜라 최초 권총편 아주 간단하게 분리도 되고요. 아주 간단하게 장착해서 이렇게 쏠 수 있는 더블 스트라이크 변신편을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너프건을 변신시켜라 너변신 코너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권총을 연속으로 두 방을 쏴본 후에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죠. 아이고. 뭐야.